<gasps> 우와, 대박이다. 아, 너무 무서워. 와, 저렇게 어떻게 뜨냐?
풍속이 엄청나네요.
저도 좀 있으면 저렇게 뜨겠죠? 아니, 저 오늘 광고 <laughs> 찍으러 왔다가 스카이다이빙 벌칙 걸려서 지금 벌칙하러 간다니까요? 저가 꼴찌했거든요. 게임을 너무 못해가지고. 아니요? 저 같이 뛰는 사람 있어요. 누군지 알면 깜짝 놀랄걸? 아, 너무 놀랄 것 같아요. 줄 없이 스카이다이빙 하는 거예요, 그거?
원통 같은 데 들어가서.
실외는 아니네요. <laughs> 아, 키 제한, 있... 어, 키 제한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저 백오십 안 넘어요. 저 백오십 안 넘어서 안 될 수도 있는데? 아, 백사십오 이상이라고요? 아, 까비야. 사 센티미터만 더 작았어도. 와, 와, 진짜 아쉬워요. 여기 지금 용인이거든요. 그러니까 광고 촬영을 왔는데 벌칙이 한 게임마다 있는 거야. 그래서 한 게임마다 벌칙을 했어. 나중에 영상 나오면은 방송에서 보여드릴게요.
선비야 선비야 그 차에서만큼은 똥방구 끼지 마라 부탁한다 제발.
아, 왜 웃으세요? 어, 그런 소리 좀 하지 마. 똥빵빵 안 껴요, 저. 와, 도착했다. 어떡해. 오빠 안 떨리세요?
누군지 모르잖아, 오빠.
아, 맞다. 아, 인사 안 했다. 아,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와, 나한테 너무 높다. 뭔 실망이야, 실망은. 이 겨울에 <laughs> 스카이다이빙 하다 얼어 죽을 일이나, 씨. 아, 추워. 스파이더맨 있어.
어, 타는 거 타는 것도 이렇게 멀리서.
찍어주세요. 얼굴 나오셔도 돼요?
나? 어, 나 나와도 돼.
저희 아프리카 관계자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상한 벌칙을 정해주셨어요.
에이에스엘 작가를 맡고 있는 진교준입니다.
<laughs> 이 아이디어 누구예요, 근데?
내가 냈지, 작가니까.
와, 진짜 잔인해.
여기 여기 소개시켜줘, 파트너.
와. 네, 저희 파트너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 아프리카에서
오.
성춘이 형
<laughs>
요새 스타크래프트 해설하고 있는 성춘이입니다.
저랑 같은 팀 해가지고 꼴찌됐어요.
<laughs> 둘 다 진짜 더럽게 못하더라고요.
<laughs> 저희 둘 다 너무 못해서 임임 듀오였단 말이야. 다 꼴찌해가지고.
성춘이 형 여기 여기서 왜 나와?
<laughs>
저희 친척이에요. 같은 평택 임씨.
그래서 친해졌어요. 긴장되지 않으세요?
재밌게 보세요. 아, 긴장이요?
네.
아, 사진을 미리 보니까 그냥 뭐, 한, 한 바퀴 돌고 막 하면 뭐.
네. 할만해요? 어? 와, 여기 아, 그루트 있다, 그루트. I am Groot. I am Groot. <laughs> 촉, 촉, 촉. 오빠, 지금 lol tier가 몇이에요?
요새는 티에프티 하고 있고요. 전 제일 잘할 때가 시즌 투. 그때 한 이천 점 넘었었어요. 나이가 많아지면 게임이 안 돼요. 점점 느끼고 있죠, 지금.
아, 아, 그래서 저도 요새 게임이 안 돼요.
예. 몇 년 전에 잘했는데, 예.
맞아요, 맞아요. 작년에는 이거보다 잘했는데 어제 아이언한테 일 대일 졌다니까요?
이거보다. <laughs> 그 가능한 일입니다.
가능한 일이래요. 봐봐요, 얘들아.
선비야 항상 응원한다. 이제 lol은 접고 테트리스나 하자.
lol 비제이가 lol을 접으면 뭐하나?
훈님 인스타 잘 봤다고요? 최군 오빠 인스타 올렸어? 최군 오빠가 낙서해준 거야. <laughs> 오빠가 아까 못생겼대 저한테. 저게 더 이쁘다고요?
어플이 진 작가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
<laughs> 리액션 해드려야죠.
어, 해줘야지.
네, 어떤 거 해드릴까요?
가래는 뭐야?
가렌이요? 근데 이거 브금이 있어야 되는데 두 개 이렇게 들고 이렇게 슉슉슉 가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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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바타 따라하자고? <laughs>
다리가 저건 좀 많이 긴데. <laughs>
아, 스카이다이빙 하면 더 납작해지는 건가요? 야, 근데 바람에 바람에 이렇게 뜨는 거 아니야? 그럼 내가 진짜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납작해지는 거 아니야?
들어가는 거 아님 우우우.
저 오프닝 찍고 오겠습니다.
이제 연기할 겁니다. 연기.
나와주세요. 네, 내리면 돼요.
아, 저희 진짜 가는 거예요?
아, 이런 데도 하고
와,
신봉 좋아하네.
말도 안 돼.
남들은 다 가고 이제 둘만 남았습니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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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컷.
잠, 잠시만요. 이게서
아빠 어디가 시즌 쓰리. 아빠 어디가 시즌 쓰리래. <laughs>
여기 잠깐 내려. 갑시다.
아, 아 너무 떨려.
어?
하나가 딱
어, 어떡해. 어떡해. 저 쫄쫄이 어떻게 입어요? <gasps> 우와, 대박이다. 저 머리카락 빠지는 거 아니에요? 어, 저 탈모인데?
헬멧 쓰면 돼요. 괜찮아요.
아, 헬멧 때문에 안 날아가요?
맞아도 그 안에 있어요.
아, 그 안에 있다고요? 어, 그 너무 무서워. 저희 몇 시까지 대기해야 돼요? 일곱 시? 지금 몇 시지?
다섯 시 사십오 분.
에? 뭐야, 얘들아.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되는데? 큐를 어떻게 돌리냐. 뭘 또 수를 돌려, 씨.
야, 임선비 할 것도 없는데 개인기 좀 해봐라.
어허, 개인기라니. 단가가 안 맞는구나.
별풍선 백아홉 개를 선물했습니다. 찢어주세요.
깨갱. 와, 근데 이런 데서 사진 한번 찍어야 되지 않냐? 오케이.
금방 얼마 안 걸려요.
저쪽으로 가서 의상을 좀 갈아입고 보시죠.
무서워요, 너무.
잠시만요. 어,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이름이 어떻게 돼요?
이 친구들도 같이 한 번에 갈 친구들이.
네. 자, 몸에 착용하고 있는 액세서리 있으시면 다 빼주셔야 돼요. 그래서 뭐 귀걸이, 목걸이, 반지, 팔찌, 시계 전부 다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저, 저도 키즈 입어요.
아니 아니. <laughs> 자, 이거 입어주고요. 그다음에는 엑스에스예요. 너무 크나요, 다리가?
너무 큰데 키즈 해야 될 것 같은데.
한번 대충 대보세요. 어, 한 좀 작은 이게 이제 제일 큰 거니까 엑스에스 살짝 갈아입고
네네, 감사합니다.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나왔습니다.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짜잔! 저는 지금 옷을 갈아입었어요. 저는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키즈 사이즈를 입었습니다. <laughs> 어, 지금 너무너무 떨리는데 일단은 헬멧을 쓰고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서워. 지금 안전교육을 받고 기다리고 있어요. 너무 무섭습니다. 와, 저렇게 어떻게 뜨냐?
풍속이 엄청나네요. 삼백육십 킬로미터.
저도 좀 있으면 저렇게 뜨겠죠? Yes.
그냥 마지막 소감 뭐 이러고 끝낼게.
네네네네. 와, 와, 어.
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제일 잘했어요.
아니 누가 자꾸 근접샷으로 찍는 거야?
너무 잘했어요, 진짜. 제가 수료증 드릴게요.
아,
아, 수고하셨어요, 진짜.
네네. 어, 임상아님?
네.
네. 너무 잘하셨고, 임성훈님? 아, 임성춘님이요.
고맙습니다. 이거 감사해도 되는 건가요, 이거?
그리고 그쵸, 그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별로 안 무섭죠?
짠.
무서워요. 저 진짜 소리 질렀는데.
하나도 무서운데.
끝이야.